안녕하세요. B급티비의 브루스입니다. 아, 오늘은 신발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며칠 전에 제가 딸아이 얘기를 하면서 딸이 어, 베이퍼맥스, 나이키 베이퍼맥스 플라이니트 투 샀다고 했잖아요. 복수 들어갑니다. 복수. 자, 하나 질렀습니다. 짠! 짠! 뭐냐면 나이키 에어맥스 엑시스라는 모델인데 평소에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마침 주말에 할인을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? 바로 질렀죠. 방금 받았어요, 택배. 바로 까보겠습니다. 음, 아, 이게 상당히 그 색깔이 많아요. 컬러가 많은데 제가 고른 모델은 이 녀석입니다. <laughs> 보통 뭐 마징가라고도 하더라고요. 네. 나이키 에어맥스 엑시스에 뭐 black and white라고 해야 되나? 블랙과 화이트, 뭐 그레이 다 들어간 색상인데 그냥 별칭으로 마징가라고 하더라고요. 요거를 샀습니다. 예, 저도 이런 거 삽니다 이제. 따라 보고 있냐? <laughs> 요거 샀어요. 아, 워낙 좀 유명한 모델이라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잠깐 보여드리면, 음, 일단 재질이 이 위쪽은 니트 재질인데 뭐라고 해야 되나, midsole에 가까운 이 부분은 되게 독특해요. 이, 어, 니트 재질 위에 이렇게 피브이씨 재질을 조금 얹어 놓은 듯한, 전체적으로, 어, 이런 디자인의 그 철학은, 어, 나이키 에어맥스 구칠하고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원으로 내서 여러 가지 컬러 패턴을 입히면서 이제 좀 베리에이션을 주는 이런 모델인데, 음, 그거보다는 조금 더 원가 절감하는 형태인 것 같아요. 뭐 스카시 재질이나 이런 거 다 없애고 섬유 재질이 아니라 덧칠을 해서 이렇게 이제 색깔을 입힌 그런 모델입니다. 조금은 대중적인 모델이지만 그래도 제가 산 신발 중에는 제일 비싼 녀석 중에 하나예요. 이런 식으로 점점 이제, 어, 신발에 대한 덕후가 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직까지 한정판 같은 건 아니지만 <laughs> 밑창은 되게 부드럽게 돼 있어요. 이렇게 폼 형태, 폼, 폼 재질이죠. 폼 형태로 돼 있고 에어가 들어가 있고요. 어, 안쪽은 이런 혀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되게 얇, 그 두껍진 않아요. 막 가죽처럼 헤비하거나 두껍진 않아서 전체적으로 신발은 굉장히 가볍고 경쾌합니다. 어, 그러면서도 내구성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데 요거는 한번 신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음, 이 마징가 모델은, 어, 여기 에어맥스라는, 에어맥스라는 글씨가 레터링이 붉은 글씨로 되어 있어서, 어, 위에서 보면, 어, black and red인가 이런 느낌을 주다가도 옆면에 이런 화이트와 그레이로 되어 있어서, 어, 흰 신발을 하얀 운동화 대용으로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. 실제로 매장 가서, 에이비씨마트 매장 가서 신어봤더니 저한테는 이 색깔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걸 골랐습니다. 사실 딸아이가 골라줬어요. 음, 이 디자인이 제일 나은 것 같아. 건담보다는 마징가야. 발볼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한번 신어볼게요.
어, 되게 편한데요? 이제 지금 이 제가 바지를 안 입고 있어서 <laughs> 이걸 보여드릴 수는 없고, 제가 이백칠십을 신는데 요거 그대로 이백칠십이에요. 매장에서도 이백칠십을 신었더니 잘 맞더라고요. 이거는 나이, 다른 나이키 신발과 달리 발볼이 좀 넉넉하게 나온 것 같아요. 남자 모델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. 여자, 여자용으로도 이 신발 큰 사이즈가 나오는데 여자용은 발볼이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요거는 맨 사이즈 기준으로 이백칠십 정 사이즈 그대로 맞는 것 같습니다. 발볼 넓으신 분들도 정 사이즈로 신어, 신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걸 사고 나니 또 다른 컬러도 사고 싶은데 참아야겠죠. 나이키의 에어맥스 엑시스였습니다. 나중에 요걸 착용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.